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초보 당구 레슨의 300마스터 심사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3분 당구 시간인데요. 자, 지금 이 공 배치가 보이시죠? 자, 빨간 공이 1적구입니다. 노란 공이 2적구, 이제 수구는 하얀색 공인데요. 자, 지금 이 공 배치가 대회전을 이제 앞으로 앞돌리기 대회전을 치게 되면 이제 성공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제가 한번 쳐볼까요? 자, 근데 이제 이 공이 얇게 쳤을 경우에 이제 키스가 보입니다. 이제 키스가 안 날 경우에는 이제 성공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키스가 안 나는지. 자, 키스가 날 것 같습니다. 이제 보나마나 얇게 치면서. 자, 물론 두껍게 치면서 키스를 빼는 방법이 있긴 한데, 자, 일단은 제가 일반적인 이제 여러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모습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쳤을 경우에, 자, 대회전 방향 들어가는데 키스가 나와서 <laughs> 이제 이렇게 실패하는 모습을 이제 이렇게 나왔죠, 모양이. 경우에는 대회전을 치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두께를 일부러 두껍게 쳐서 이제 치는 방법이 있는데, 자, 이 방법을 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이제 스핀샷이라고 합니다. 스핀샷. 공의 회전을 최대한으로 살리면서 이제 득점 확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이제 뒤로 돌려치기를 치는 거죠. 빨간 공을 맞고서 1쿠션, 이제 2쿠션, 이제 3쿠션 맞고 돌아오는 방법인데, 공의 스피드를 최대한 이제 천천히 가면서 최대 회전을 살려주시는 거예요. 최대 회전. 자, 제가 쳐보겠습니다. 자, 두께를 5분의 4 정도로 맞추겠습니다. 최대한 두껍게 맞추면서, 자, 4시 3팁 주면서 강하게 이제 밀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스피드가 많이 먹으면서 스핀샷이 이제 이렇게 성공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오늘 제가 이제 스핀샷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수구가 공이 천천히 가야 됩니다. 너무 빨리 가게 되면은 스핀샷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두께를 최대한 두껍게 쓰면서 이제 전진하는 힘을 일적구에 다 보내주는 겁니다. 보내줘서 수구는 천천히 가면서 이제 회전을 살려주는 거죠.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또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